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슈퍼개미 차트픽입니다. 오늘 영상에선 호가창에서 세력의 신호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호가창을 누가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시나요? 단순히 호가창을 투자 주체별 실시간 매수 매도 현황을 보는 통계 화면 정도로만 생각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만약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 그건 정말로 순진한 생각입니다. 그런 순진한 마음으로 전쟁터 같은 주식시장에 뛰어드신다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10중 8구 다 털리게 될 텐데요. 대부분 호가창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각 종목마다 이 호가창의 주인이 따로 있다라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이 호가창의 주인은 과연 누굴까요? 그건 바로 거대 자본을 바탕으로 호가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세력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세력들이 호가창에서 주가를 끌어올리기 바로 직전에 보이는 이 특징들만 잘 알고 있다고 하면 주식으로 수익 내는데 한결 편해지겠죠. 그래서 오늘은요, 호가창에서 이 세력의 흔적을 찾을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분석, 매매하기 좋은 종목이 뽑히는 조건 검색식도 물론 좋지만 호가창 매매법이란 용어가 왜 나왔겠습니까? 우리가 매수하기 직전에 마지막 관문이 뭔가요? 바로 호가창인 만큼 이 호가창에서 세력의 흔적을 찾는 방법, 오늘 영상에서 이거 하나만 제대로 배우시더라도 앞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확실히 지금과는 전혀 다른 수익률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세력이 올리는 호가창의 비밀 지금부터 설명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면서 시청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만큼 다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세력이 이 주가를 올리는 시그널, 이러한 세력들의 흔적을 호가창에서 어떻게 찾을 수가 있을까요? 자, 그것은 바로 이 호가창에서 이 매도 물량이 많은 호가창을 유심히 봐주셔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호가창은 애경케미칼이라는 종목의 호가창이고요. 아래쪽을 보시면 왼쪽이 매도 물량 잔량, 그리고 오른쪽이 매수 물량 잔량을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이 수요와 공급의 법칙으로 인해서 호가창에서 사려고 하는 사람들의 물량이 많아지면 주가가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건 호가창에선 통하지가 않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쉽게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자, 만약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경매를 한다라고 가정해 봤을 때 이 상품의 가격이 오르기 위해서는 싸게 사려는 사람이 많을수록 좋을까요? 아니면 비싸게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가격은 올라가게 될까요? 당연히 비싸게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가격은 올라가게 되겠죠. 이 호가창도 똑같습니다. 이 비싸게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가격은 올라가게 되겠죠. 그런데 지금 아래 매수 호가의 잔량 비율을 보시면 싸게 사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호가창의 경우 가격은 낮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의 생각은 이 매수 물량이 많으면 주가가 올라갈 것이라고 착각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이 매도 물량이 많을수록 가격은 올라가고 매수 물량이 많을수록 가격은 낮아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호가창을 보시면 매수 대기 물량이 더 많죠. 이건 세력들이 대기 물량에 걸어둔 가격까지 어떻게든 끌어내린다는 신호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제가 앞서 각 종목마다 이 호가창의 주인이 따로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게 바로 누구였나요? 바로 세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호가창의 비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선 개인 투자자의 입장이 아닌 호가창의 주인인 세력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된다는 걸 기본적으로 가지고 계셔야 되는데요. 그래야지만 이 세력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의도와 패턴을 파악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왜 매도 물량이 많아야지만 주가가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우리가 이 세력의 입장에서 호가창을 바라볼 때 세력들은 한 종목을 매집할 때 우리처럼 이 100주, 200주 이런 식으로 사지 않죠. 기본적으로 세력들은 100만 주 정도의 수량을 확보합니다. 규모 자체가 개인들과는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물량을 확보할 때 시장가로 100만 주를 한 번에 사들이지 않겠죠. 여러 번을 나눠서, 그리고 조금이라도 더 싸게 매수를 해야 매집 단가, 즉 세력들도 이 평단가를 낮춰둬야 가격이 올라갔을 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세력들은 조금이라도 물량을 더 싸게 매수하기 위한 작업이 호가창에서 주로 이루어집니다. 자, 여기 보시면 29,000주, 2만주, 12,000주, 13,000주 이런 식의 매수대기 물량이 지금 보이시죠? 이게 세력들이 악재를 터뜨리든 대량의 매도 물량을 터뜨려서 개미들의 손절을 유도하든 간에 내가 걸어둔 여기까지는 주가를 끌어내린 다음 최대한 싸게 살 거라는 세력들의 의지가 반영된 이런 매수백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호가창에서 이렇게 매수 물량이 만약에 많이 쌓여 있다라고 하면 주가는 내려간다. 자, 그래서 적어도 매수와 매도 잔량이 1대1로 이렇게 맞춰지기 전까지는 단기 주가 하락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매수에 신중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매도 물량은 48,000주, 그리고 매수 물량은 14만 주이기 때문에 완벽한 매수 우위의 호가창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이렇게 매수 우위의 호가창일 때 이 5분봉의 주가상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지금 음봉으로 전환된 거 확인이 되시죠? 그래서 이 매수 물량이 이렇게 많이 쌓여 있으면 주가는 확률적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는 반대로 매도 우위의 호가창을 세력들이 어떤 메커니즘을 통해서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는지 한번 살펴봐야겠죠. 이구산업이라는 종목의 호가창을 예시로 좀 보여드리면요, 특징적으로 5,200원의 호가에 12만 주 이렇게 매도벽이 좀 크게 쌓인 거 보이시죠? 우리가 이런 호가창을 봤을 때 무슨 생각을 하냐면요, 아, 이건 절대로 못 뚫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5,200원 아래에서 정리하려고 하시거든요. 근데 이게 바로 세력들의 의도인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호가창에선 이 매수 잔량이 많으면 가격은 낮아지고 매도 물량이 많으면 가격은 오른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지금 이 5,200원에 12만 주의 매량 물량이 나왔다라는 것은 5,200원의 가격까지 끌어올리겠다라는 세력들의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걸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생각해보면 이런 대량의 물량을 개인 투자자가 보유하고 있진 않잖아요. 그럼 누구 겁니까? 당연히 이건 세력의 물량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고, 이런 세력이 들어왔다라는 건 이렇게 매물벽을 쌓아서 개미들의 물량을 받아먹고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말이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중 스캘핑이나 단기 매매를 주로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VI 바로 밑에 호가 물량이 엄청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과연 이게 소화가 안 될까요? 절대로 아니죠. 이 정도 물량을 소화하는 데는 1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할 때는 이 종목을 사려는 개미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면 안 되고요. 우리가 이 종목을 파는 세력 입장에서 생각하고 세력처럼 행동하셔야지만 이 호가창이 돌아가는 원리에 대해서 이해할 수가 있고, 세력들이 하는 패턴을 제대로 이용해서 우리가 그들을 따라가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걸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구산업도 매도 우위의 호가창일 때 현재 차트는 어떤지 비교해서 봐야겠죠. 현재 매도 물량은 얼마입니까? 26만 주죠. 그리고 매수 물량은 11만 7천 주 정도로 지금 매도 물량이 매수 물량보다 우위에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이때 5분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상승이 나오는 초입 부근부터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흐름에 5분봉 캔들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 물량이 많은 호가창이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는 신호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 매도 호가가 우위인 상황에서 매매를 진행하시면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승률이 나올 것이니까 꼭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이제는 이론을 설명해 드렸으니 제가 호가창을 이용해서 이구산업을 실제로 단타친 실전 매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실 때 매수와 매도 잔량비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집중해서 잘 봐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매수와 매도 잔량 변화에 따라 주가 방향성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직접 눈으로 비교해 보시면 제가 앞서 설명드린 내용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 이렇게 실전 매매를 통해서 세력이 매수 매도 잔량을 컨트롤해서 어떻게 주가를 올리는지 호가창 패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번에는 세력이 호가창을 통해서 주가를 올리는 두 번째 시그널인 이 세력이 주고받는 단주거래의 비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다 보면 호가창에 이런 식으로 한 주씩 체결되는 물량을 간혹 보셨을 텐데요. 이게 일반 투자자들의 입장에서는 누가 장난으로 사는 건가, 아니면 예수금이 부족한 사람들이 한 주씩 간만 보는 게 아닌가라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갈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단주거래가 세력이 보내는 주가 상승의 시그널이라면 어떨 것 같나요? 예전에는 이 단주거래가 세력의 장난질이기 때문에 낚이면 안 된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지만 요즘엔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깔짝거리는 단주매매로 바람잡이하는 비교적 체급이 작은 세력들을 잡아먹기 위해 어느 정도의 작업을 통해서 시장의 주목을 받아 주가가 올라갈 기미가 보이잖아요. 그럼 그때 뭐가 들어옵니까? 갑자기 자본을 갖춘 더 큰 세력들이 들어와서 단숨에 기존에 있던 세력들을 밀어내고 이렇게 종목을 상한가로 밀어올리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호가창에서 나타나는 이 단주거래를 우리가 꼭 주목해서 봐야 되는 상승 신호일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지금부터 유심히 봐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세력들이 호가창에서 이 단주거래를 시도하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선 가장 큰 이유는 의도적으로 수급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이 단주거래를 통해서 인위적으로 이 거래량을 만든다라는 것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일반 투자자들에게 가장 관심을 많이 받는 종목은 어떤 겁니까, 여러분들? 자, 이 장대 양봉과 함께 거래량이 많이 발생한 종목들을 많이 보시잖아요. 그런데 세력들은 본인들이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지만 많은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에 풀려있는 유통 주식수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세력들은 이 물량을 모으기 위해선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뺏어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한 전제 조건이 바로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을 끄는 것인데요. 그래서 세력들은 이 단주거래를 통해서 인위적으로 거래량을 만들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기존에 보유하고 있었던 개인 투자자들 중에서는 수익 실현을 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될 것이고 더 올라갈 것이라는 기대감에 신규 매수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겠죠. 그럼 이 거래량이 점점 더 붙게 되겠죠. 주식이란 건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나 둘씩 매수세가 붙다 보면 결국 세력들의 거래까지 합쳐지게 되면서 이 거래량은 눈덩이처럼 불어나 결국 그 종목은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그렇게 만들기 위한 첫 번째 작업이 바로 이 단주거래라는 것인데요. 하지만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될 건 일반인분들이 이런 작업을 따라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걸 따라했다가는 시세 조정한다라고 증권사나 금감원이든 바로 전화가 오면서 블랙리스트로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은 절대로 따라하면 안 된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현대무벡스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 종목의 미니 체결창을 한번 같이 보면요. 스크롤을 내려가지고 패턴화되는 그런 단주거래건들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곳곳에 한 주씩, 두 주씩 이렇게 들어오는 물량들이 확인이 되시죠? 이런 식으로 물량들이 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더 재밌는 건 밑에 좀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두 주 다음으로도 세 주, 네 주, 다섯 주 연속적으로 들어오는 물량들, 이런 것들도 확인되시죠? 그리고 내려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수급이 계속적으로 단주 매매들이 진행이 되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단주거래가 발생하는 날에 당일 주가 흐름도 지금 이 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보시면 시가는 0.6%로 출발해서 고가는 얼마까지 올라갔네요. round figure의 만원대를 돌파해서 20%대까지 올라줬죠. 하지만 종가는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들? 12% 하락해서 8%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단주거래 패턴이 보이는 종목은 당일 이렇게 급등이 나올 가능성도 높지만 그걸 주도한 세력들은요, 일정 수준 이상의 주가가 올라갔을 때는 길게 끌지 않고 바로 당일에 청산하고 빠진다라는 거죠. 자, 쉽게 말해서 세력들이 단주거래를 통해서 거래량을 늘려 시장에서 관심 종목으로 만들고 난 후 원하는 물량을 다 모으게 되면 이걸 받아줄 개인들에게 물량을 주고 세력들은 수익 실현하고 빠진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단주거래로 주가를 올리는 이러한 방식들은 돈이 그렇게 많지 않은 체급이 조금 작은 세력들이 이렇게 단기로 치고 빠질 때 주로 이용하는 패턴으로 주가를 띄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단주거래는 급등이 나오는 시그널은 맞지만 가급적 이런 단주 매매가 자주 발생되는 종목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럼 지금까지 설명드린 부분도 예시 종목을 통해서 실전 매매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체결창에 단주거래가 들어오는 거 확인해 보시고 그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올라가는지 직접 눈으로 보시면 이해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단주 매매를 이용해서 수익을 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제는 호가창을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지 조금 감이 오셨죠, 여러분들? 요거 좀 괜찮은 가격 예측 방법이니까 직접 검증해보시고 실전 매매에 꼭 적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막상 시장에서 직접 종목을 찾아서 매매를 해보려 하면 너무 많은 종목들이 오르내리다 보니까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에 해당되는 종목과 같이 호가창이 매수 전량에서 매도 우위로 변하면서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을 당일에 실시간으로 포착해주는 조건 검색식이 있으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더 도움이 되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 나눔해드리고 있는 책에 호가창의 비밀 이외에도 세력들의 패턴을 이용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모두 공개해드렸습니다. 이 전자책 무료로 받는 방법 간단하게 소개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돈이 되는 정보 하나도 놓치지 말고 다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는 시청자분들 중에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단타 검색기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단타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바로 종목 선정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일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포착하는 타이밍과 제가 종목을 포착하는 타이밍이 짧게는 30초에서 길게는 1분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요. 쉽게 말해 매수 타점이 오는 종목을 다른 사람보다 빨리 찾아서 10원이라도 빨리 진입해야 되는데 아무리 숙련된 사람이라도 프로그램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건 결국 종목을 뽑아주는 단타 검색식의 차이거든요. 지금 한번 보시면 제가 사용하는 단타 검색기에 포착된 셀바셀스퀘어라는 종목을 제가 3천만원 정도 매수했는데 호가창을 보시면 평균 단가가 7,290원, 현재 수익금은 200만원이 넘는 게 보이시죠? 저는 제 단타 검색식에서 지금 신호를 이쪽 3%대에 포착해 주었기 때문에 바로 급등하기 직전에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직접 검색해서 찾으시는 여러분들은 어디에서 잡습니까? 거의 90% 이상 대부분의 사람들이 당일 시가 대비 등락률 상위 종목이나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종목을 보고 뒤늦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쪽 라인 아니면 8%대에서 10%대 구간과 같이 이미 다 오르거나 후에 진입을 하시거든요. 굉장히 고점에서 진입하는 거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매우 불리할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되면 수익을 볼 수 있는 승률 자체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의 자리에서 하락한다 하더라도 시세 초입 구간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본전이 올 때까지 버틸지 아니면 1%에서 2% 정도라도 수익을 보고 빠져나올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생각할 수 있는 여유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뒤늦게 종목을 포착해서 고점에 진입하셨다면 매수한 자리에서 올라가기보다는 내려갈 확률이 더욱더 높고 매수 후 떨어지는 낙폭의 구간 역시 더욱더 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불리한 게임에 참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매수하고 나서 떨어질 경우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옵션이 뭐밖에 없습니까? 물타기 아니면 손절밖에 없기 때문에 잘못된 매매 습관으로 계좌는 결국 손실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죠. 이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 첫 번째로 전제돼야 될 게 바로 시세 초입 구간의 종목을 빠르게 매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시세 초입 구간의 종목을 빠르게 매수해야 되는데 이걸 사람이 직접 찾아보기에는 명확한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 초입 구간의 종목을 제대로 잡아주는 단타 검색기가 무조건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 단타 검색기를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무료로 나눔해드릴 거니까 꼭 받아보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고요. 검색식 받아보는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이 검색식은 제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나눠드리는 구독자 감사 이벤트라서요. 아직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고 구독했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인증하는 방법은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010-9724-5948 번호, 이게 제 개인 번호니까요. 채널 구독자라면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우리 채널 구독자분 인증이 완료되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서 인증 완료해주시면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100만원에서 200만원 꾸준히 단타로 수익을 보고 있는 이 단타 검색식이 담긴 PDF 파일을 5분 이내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단타 검색식이 담긴 PDF 파일은요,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값들이 정교하게 세팅이 되어야지만 정말 수익 나는 종목을 뽑을 수 있기 때문에 PDF 파일에 모두 다 정리해 뒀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 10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의 수익이 나고 있는 단타 검색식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재해 놓았으니까요. 여기 적힌 방법대로 따라해서 검색식에 뽑힌 종목으로 단타를 한번 해보시면 정말로 신세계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저한테 큰 수익을 안겨줬었던 이 검색식으로 당일 어떤 종목들이 뽑혔는지 한번 보여드리면요. 지금 보시면 상한가 종목, 당일 상한가 종목을 시세 초입 구간에 두 종목이나 잡아줬고요. 그리고 20%대, 10%대 상승이 나왔었던 종목들 포함해서 지금 쭉 내려다보면 마이너스 난 종목들은 하나도 없습니다. 더 좋은 것은 지금 시장에 2천여 개가 넘는 종목이 있지만 그 중에서 정말로 상승할 종목만 이렇게 검색해 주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은 쳐다볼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당일 상승할 종목 딱 11종목이 뽑혔고요. 그만큼 제 검색식이 종목 선정할 때 엄청 까다롭게 뽑는다라는 의미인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종목으로만 단타를 쳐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건데요. 이 검색식으로 단타를 쳤을 때 제가 하루에 얼마를 벌었는지 계좌까지 한번 보여드리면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실제 HTS 계좌 인증 화면이고요. 여기에 제가 직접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조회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당일 수익을 봤었던 종목들과 수익금이 나와 있는 게 확인이 되시죠? 방송용 계좌는 제가 3천만 원 정도를 가지고 단타를 치고 있고요. 이 검색식으로 단타를 쳤을 때 하루 만에 번 돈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360만 원 정도가 되는데 이 정도 금액이면 웬만한 직장인들 한 달 월급을 단타 검색식 하나만으로 이렇게 하루 만에 번 셈이죠. 이게 검색식에서 뽑아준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쉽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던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종목들이 다 달라도 수익 나는 건 변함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께 제가 쓰고 있는 단타 검색식 받아서 하루에 100만원이든 200만원이든 꾸준하게 수익을 내보시기 바라고요. 이 검색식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나눠드리는 구독자 감사 이벤트이기 때문에 아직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했다라고 인증 한 번씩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인증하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개인 번호 있죠. 9724-5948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지금 당장 9724-5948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채널 구독자인 거 확인한 후에 문자 들어온 순서대로 제가 하루에 100만원, 200만원 수익을 보고 있는 단타 검색식이 담긴 PDF 파일을 5분 이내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전문가가 사용하는 수익형 단타 검색식, 시중에서 시가로 따지면 1000만원에서 2000만원 정도 달라고 하는데요. 저는 구독자 감사 이벤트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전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거 받아보셔서 모두들 수익 내보시기 바라고요. 특히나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장중에 실시간으로 주식 보기 어려운 직장인분들은 반드시 구독 인증 참여해서 검색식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은 늦지 않게 제 개인 번호 9724-5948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수익 보실 수 있는 더 좋은 기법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다음 영상 업로드했을 때 자동으로 알람 울리니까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